그래서 올해는 주 삼 회로 쭉 하고 있는데 확실히 몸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트리거님, 어, 최근 게시물에 트리거님 루틴을 보고 뚱이님이 왜 주 삼 회만 운동하냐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아, 네. 아, 그쵸. 작년에 대회 준비할 때만 해도 이 분할 주 사 회 운동하고 삼 분할 주 삼 회 운동을 주기적으로 바꿔가면서 했었는데 올해는 삼 분할 주 삼 회 운동만 쭉 하고 있습니다.
어, 주 사 회에서 주 삼 회로 줄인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뭐 개인적으로는 주 삼 회 했을 때가 더 몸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팔 년 만에 대회 준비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무게 그냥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였다면 올해는 구 퍼센트인데도 사십구 킬로그램 중반대 음.
음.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느끼기에 운동 횟수를 줄였을 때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부위당 주 일 회 운동하는 것보다는 주 이 회 운동하는 게 근육 성장이 더 좋을 것 같지만 스물다섯 개의 연구를 분석한 메타 연구를 보면 볼륨이 같다면 주 몇 회 운동하는지는 근육 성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부위당 주 몇 회 운동할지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해주면 됩니다.
음.
아, 그렇지만 초보자분들의 경우는 우선 운동을 익혀야 되기 때문에 부위당 주 이 회에서 삼 회 하는 걸 추천드려요. 저희 루틴의 경우 본세트 기준 부위당 일주일에 십 세트 내외라 본 운동 시간이 한 시간 정도로 하루에 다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어 push, leg, pull 삼 분할로 주 삼 회 운동하고 있습니다. 일주일로 봤을 때 오늘이 그 운동 부위의 처음이자 마지막이기 때문에 정말 한 세트 한 세트 최선을 다해 육에서 십이 알엠 무게를 늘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일종의 배수진 전략입니다. 그래서 고빈도 운동에 비해 무게 증량이 잘 됩니다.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똑같이 열 개씩 오 세트를 해도 레그 프레스 같은 머신 운동보다는 프리 웨이트 다관절 운동인 스쿼트, 데드가 더 많은 근육을 동원하기 때문에 피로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다관절 프리 웨이트 운동이라고 해도 아, 힘들다, 아하까지 하는 것보다는 실패 지점까지 하는 게 근육의 미세 손상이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피로도가 훨씬 높다는 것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의 루틴을 보면 프리 웨이트 다관절 운동 중심에 또 마지막 세트는 실패 지점까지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주당 십 세트 내외임에도 불구하고 피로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주 삼 회 운동과 사 회 운동을 모두 진행해본 결과 주 사 회 운동이 당연히 볼륨은 더 높았지만 회복이 부족하여 육에서 십이 회 반복수에서 무게가 잘 늘지 않았고 오히려 주 삼 회 했을 때가 무게 증가와 컨디션 면에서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주 삼 회로 쭉 하고 있는데 확실히 몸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보통 근육의 성장은 볼륨에 비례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자신의 회복 능력 안에서입니다. 물론 정크 볼륨도 없어야 하고요. 성장도 그렇지 않나요?
네, 저도 트리거님과 같은 루틴을 하면서 혼자 운동할 때보다 운동 시간이나 볼륨은 반으로 줄었지만 한 세트 한 세트 육에서 십이 알의 무게 증가에 최선을 다하는 방법이 훨씬 성장이 빨랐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몸을 만들려면 하루에 몇 시간씩 매일 운동해야 한다고 하는데 아, 나는 그렇게 시간이 없는데 못 만들겠네 라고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몸을 만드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입니다. 우리들처럼 일주일에 세, 네 시간만 한 세트 한 세트 최선을 다해 무게 증가에 집중하면서 하루 채소류 오백 그램 이상 먹기 실천해보세요. 이러한 노력은 절대로 여러분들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과 나!
Oh, can't you see we are, we're running out of time.